저희는 처음에 시작점은 여기로 잡아서 공을 굴려가지고 움직이게 할 거고요. 이쪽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이쪽에서 속도를 조금 늦췄다가 다시 하기 위해서 물레방아를 단 다음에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이쪽에서 정착이 돼가지고 그 막대를 통해서 또 새로운 공을 치기, 치게 해서 와가 한 바퀴 와가지고 온 다음에.
여기 여기서 이 파란색 구슬이 여기 빨간색을 치면서 밀고 빠지기를 시행해가지고 다 같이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구멍이 있거든요. 구멍을 내려가가지고 똑같이 기다려서 종을 치고 빙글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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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서 끝나는 겁니다.
네, 그럼 시작할게요.
네가 해. 와, 와, 진동 와.
자, 그럼 우리 진동했으니까 다시 한 번만 할까? 이거는 다시 할게요.
날아갔어, 와.
자, 자, 얘들아, 하면서 지금 움직이면 안 돼, 너희들.
야, 멈춰 멈춰. 와. 니 미국. 다시. 야, 건드. 아, 진동 아, 건드렸어 네가.
잠깐만.
괜찮아, 괜찮아.
우드락을. 어, 와.
자, 거기서 살짝 건드려서 지금 빠진 거네. 빠졌네. 빠진 거 다시.
수경이 뽕
지금 저기가 아까 전에 빠진 거지. 원래 꽂혀 있었는데 빠졌죠. 그쵸? 아이고, 그렇게, 그렇게 치면 안 된다고.
오, 파괴강선.